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심마니 TV의 이영진 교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봄에 어린 싹을 데쳐 건조한 후에 무치거나 볶아서 1년 내내 즐겨 먹는 오래된 산채 고사리를 좀 채취하러 왔습니다. 이곳은 산속의 산소 주변인데요. 오늘은 좀 시간 여유가 있어서 많이 채취해서 냉동 보관도 좀 할까 합니다. 열대지방에서 온대지방에 광범위하게 분포하고 국내에서는 전국 산야에 양지 바른 곳에 흔하게 자생합니다. 어린 순이 주먹을 쥔 모양이지요. 그래서 권두채라고 합니다. 세 갈래로 갈라진 것도 아직 잎이 안 펼쳐진 것은 채취해도 좋습니다. 채취 시기는 봄에서 초여름까지인데 햇볕을 많이 받고 자랄수록 독성 성분이 많아지므로 4, 5월경이 가장 좋습니다. 똑똑 고사리 뜯는 경쾌한 소리와 손맛이 아주 즐겁습니다. 고사리는 미네랄, 아스파라긴 글루타민산, 아스트라갈린, 비타민 B, D 식이섬유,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같은 영양 및 활성 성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줄기와 뿌리에는 전분이 40% 이상이어서 옛날에는 이 전분을 이용해서 고사리 떡도 해먹었습니다. 고사리는 땅속에 굵은 육질의 뿌리가 옆으로 뻗으며 자라서 항상 군락을 이룹니다. 지금 이곳에도 정말 많은 고사리 새순이 나와 있어서 2시간 정도는 걸리겠습니다. 데친 후에 일반적으로는 말려서 묵나물로 이용하지만 저는 이번에는 말리지 않고 데치기만 해서 냉동해서 먹어볼 생각입니다. 큰 비닐봉지 한가득 고사리를 채취했습니다. 고사리는 데치기 전에 줄기에 난 털들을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고비보다는 적지만 그래도 제거해 주시는 것이 먹기가 좋습니다. 맨손으로 하지 마시고 면장갑을 끼고 작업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줄기를 깨끗하게 다듬었습니다. 깔끔해졌지요? 이제는 데칠 차례입니다. 팔팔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15분 정도 데칩니다. 맛있고 안전한 식생활을 위해서 제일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기 전에 독성과 주의점 잠깐 공부하겠습니다. 고사리의 영문 이름이 bracken fern인데요. 그래서 발암 독성을 가진 독소 이름이 브랑켄톡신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B1을 파괴하는 아네우라제라는 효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삶는 과정에서 대부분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하루에 300g씩을 매일 장기간 먹어야 발암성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가끔씩 데치고 말린 고사리를 먹는 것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삶고 물에 담그어 우려내는 과정을 거치고 나서 남아있는 영양성분과 활성성분들은 오히려 항암작용이 있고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고사리의 효과는 전통의학에서는 이뇨, 배변, 해열, 설사, 습진, 황달, 항암 등에 사용했고요. 현대의학에서는 항염, 항균, 항산화 작용에 대한 보고가 있고 독성에 관한 연구가 많습니다. 이제 다 데친 고사리를 찬물에 담구어 12시간 정도 우려낼 겁니다. 줄기를 만져보니 탄력도 있으면서 부드러워진 게 잘 데쳐진 것 같습니다. 이 과정까지 하셔야 독성 성분들이 전부 제거가 됩니다. 중간에 두 번 정도 물을 갈아주시면 좋습니다. 손으로 물기를 너무 짜지 말고 지그시만 눌러서 물기를 빼고 나니까 4번 정도 먹을 분량이 됩니다. 비닐에 넣어서 냉동실로 이동. 이제 끝입니다. 이걸 다음에 꺼내 해동해서 먹어보고 만일 이제까지 사 먹어보던 고사리 맛보다 맛이 없다면 다시는 이런 작업 안하고 그냥 말린 고사리를 사 먹을 겁니다.